네, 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네, 삼월 이십일일이고요. 그 다음에 장이 마, 마감되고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좀 의미 있는 날이죠. 네, 오공주차트룸이 네, 만 삼 년이 된 이천이십일 년 네, 삼월 이십일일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하루도 쉬지 않고 찾아왔는데요. 벌써 만 삼 년이 됐습니다. 아유, 쉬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 왔네요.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네, 감사하고요. 자, 오공주차트룸 항상 말씀드리지만 종목을 추천하거나 네, 사람하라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공부를 잘 해보시라고 항상 제 수준에서 보는 것들을 알려드립니다. 물론 저는 직업적으로도 네, 다른 쪽에서 일을 하고 있기도 하지만 <laughs> 네, 저도 여러분하고 별반 차이가 없어요. 네, 이렇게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시장의 흐름을 잘 보면서 네, 쫓아가지 말고 조급해하지 않아도 결국은 이런 날이 온다. 자, 오공주차트룸 시작하고 나서 삼 년 지났죠. 삼 년 동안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와 함께 네, 계속 네, 시장을 함께 봤다면 야, 이거 별거 아니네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물론 자만의 네, 그런 마음이 아니라 네, 두려움을 떨쳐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쵸? 자, 드디어 이천칠백오십오 오늘 종가상. 이야, 이게 몇 년 만입니까? 여러분들 월봉 볼까요? 월봉. 자, 월봉으로 보면 이게 언제예요? 네, 이천칠백육십오, 이천칠백오십칠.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야, 이야. 그럼 이 년 만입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월봉으로 스물네 개 봉이죠? 얼마 안 되는 것 같죠? 네, 이때 떨어질 때 그렇게 네, 조급해하고 막 그러더니, 자, 이 년이 걸렸다는 거. 네, 그리고 떨어질 때 너무 호들갑 떨지 말라, 막 이런 공포 갖지 말라 했던 거 이제 다 기억나시나요? 자, 결국은 다시 제자리에 옵니다. 네, 물론 여러분들의 심리적인 거 삼천삼백을 가야겠죠? <laughs> 삼천삼백의 가능성이 이제 생긴 거죠. 그쵸? 우리 저 이천이백, 이천백삼십, 예, 이걸 겪고 온 거 아닙니까? 자, 일봉으로 다시 봐서 이승환의 천일 동안, 네, 천일 동안을 보겠습니다. 자, 시장은 이렇습니다. 그쵸? 여러분들이 공포에 그리고 무모하게 물타기 막 할 때 공포는 점점 점점 깊어지고 공포가 극에 달할 때 바닥을 치는 신호가 나오면서 이렇게 그리고 또 흔들고 또 올라오고 흔들고 올라오고 결국은 이렇게 오는 거 아닙니까? 자, 지금 우리가 이제 현실적으로 노려야 될 구간, 항상 말씀드렸던 구간이 왔습니다. 그럼 이제는 어떻게 대응할까요? 자, 이제 자, 삼성전자야, 현대차야, 대형주야, 우르르 갑니까?
아니라는 거 이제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네. 자, 오늘의 차트. 네, 한번 볼까요? 자, 오늘의 차트 보면은, 자, 이렇게 쫓아오지 못해 갭 띄워놓고 그냥 가버렸습니다. 자, 오늘의 수급 볼까요? 네, 외국인 이조 가까이, 선물도 만 육천 개야, 기관, 개미들만 팔았죠? 네, 개미들이 차익 실현일까요? 아닙니다. 지겨워서 에라 이런 젠장 하면서 판 거죠. 자, 누구를 많이 팔았을까? 삼성전자를 많이 팔았을 겁니다. 네, 자, 투자자 보세요. 외국인들, 기관 그냥, 네, 한 방에 어제 오늘, 네, 어제 전조 증상이 나왔잖아요. 네, 이틀 동안 이렇게 개미들 아우 지겨워 이러면서 팔았죠. 네, 팔았으면 달려들지 마세요. 아셨습니까? 달려들지 마세요. 분명히 오늘, 오늘 포기한 사람들 삼성전자 여기 갈 때 쫓아올 겁니다. 분명히 팔만 오천 원 정도 올 때쯤에 개미들은 달려들겠죠. 네, 또 구만 이천 원, 구만 육천 원 가서 뉴스에서 자, 십만 전자가 목전입니다. 역시 삼성전자입니다. 할 때 또 개미들은 달려올 겁니다. 냅두세요. 가던 말던. 자, 그래야 되는데 과연 네, 우리 개인들이 그럴 수가 있을까? 네. <laughs> 자, 여러분들 복귀해 보세요. 분명히 이제 어디서 삼성전자 사라, 에이치비엠을 이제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한다 이러면서 저 팔만 오천 원 정도 올라갈 때쯤에 전문가랍시고 나와서 삼성전자 사란 놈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는 구만 원. 그럴 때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아셨습니까? 버티고 있는 분들은 좀 저, 어, 조금씩 비중을 줄여나가는 건 좋습니다. 삼성전자. 네. 자, 종목에 집중하세요. <clears throat> 아셨습니까? 우리가 복귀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바보도 아니고 붕어도 아니고 말이에요. 그쵸? <laughs> 네. 우리는 네, 삼 년 동안 단단해진 개미라는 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네, 코스피가 사 퍼센트 올랐어요. 그쵸? 네, 사 퍼센트인가? 아니, 아니, 사 퍼센트 아니지. 삼 퍼센트지. 아우, 깜짝 놀랐어. 어휴, 어디 갔어? 네, 이 점 사 퍼센트. 네. 자, 그런데, 예, 그런데 종목들이 이게 뭐 많이 오른 것 같지 않은 느낌이야 라는 게 계속 나오죠. 네, 종목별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자, 삼성전자 뭐 이거를 네, 여기서 운 좋게 그냥 한번 사볼까 했던 사람이야 칠, 팔 퍼센트고, 예, 나머지들도 마찬가지죠. 자, 우리는 종목에 집중하십시오. 삼월 달에, 네, 삼월 달에 코스피가 삼 퍼센트 정도? 아니, 그 정도 오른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지수 한번 월봉 볼까요? 삼월 달에 이렇게, 네, 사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자, 이달 이렇게 올랐고, 이제 분명히 여기서 자 가자 이러면 나오면서 <laughs> 네. 자, 물론 갈 겁니다. 갈 거지만 가는 애들 이미 다 스타트 했어요. 쫓아가지 마세요. 그럼 지금 잘 안 움직였던 애들 미리미리 보라고 했죠. 네, 자동차에서 서연이와 이제 이만 원 다시 올라왔네요. 자, 리뷰하면서 오늘은 내일 주말을 맞이할 준비하세요. 저스템도 오늘 살짝살짝 오르락 내리락 했고, 네, 안 죽었잖아요. 안 죽은 애들을 보세요. 지오엘리먼트 계속 말씀드린 것들, 저점을 하나, 둘, 셋, 넷, 네, 고점을 하나, 둘, 셋 하고 뚫고 준비하고 뭐 이런 애들을 보는 거죠. 또 와이씨킴은 어떻게 됐는지, 네, 반도체 애들. 자, 엑시콘이나 이런 애들 보지 마세요. 이제는 너무 갔잖아요. 와이아이케이도 그렇고 테크윙도 그렇고, 테크윙 육천 원짜리가 다섯 배 간 거 아닙니까? 네, 언제 말했는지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언제 공부했을지. 자, 만 원 아래에서도 네, 우리 네, 항상 모임마다 오시는 드니님, 이거 육천 원짜리 갖고 계실걸? <laughs> 네, 그쵸? <laughs> 자, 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이미 시세가 뿜었습니다. 이런 거 쫓아가고 이런 걸 추천하는 놈들은 나쁜 놈의 새끼들. 아셨죠? 자, 그럼 지금 소외받고 있는 애들 중에서 그래도 눈치 보면서 잘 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런 애들 보는 겁니다. 이차전지 간 거 아닙니다. 이차전지 여러분들. 엘엔에프 계속 말씀드리죠. 네, 엘엔에프. 그 다음에 에스케이, 네, 에스케이 뭐지 그거? 아이테크놀로지. 네, 이런 애들 보세요. 준비한 애들. 이런 애들을 준비하면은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올라온 것들, 네, 준비하고 올라오는 거지 걔네들이 갑자기 어느 날, 어느 날부터 올라온 게 아니에요. 네, 하이닉스. 자, 올라오고 나서 꾸준히, 자, 이 구간 주고 올라온 거잖아요. 네, 저점 올리고 올리고 어, 어, 어 하더니 벌써 네, 십칠만 원, 십만 원짜리가 네, 칠십 퍼센트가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대형주라고 가만히 네, 있지 않아요. 갈 때는 야금야금 어느새 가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동차 관련해서 뭐 서연이화든 그 다음에 뭐 현대차든 이미 이거 뛰어났잖아요. 네, 끝난 거 아닙니다. 이 갭만 무너뜨리지 않는다면 이 위에서 계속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동차도 그렇고 조선주도 그렇고. 자, 조선주는 그래 말 나온 김에 삼성중공업, 네, 오일선 꺾을 준비하고 있네요. 네, 이제 보는 거죠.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봐야 되는지 아시죠? 태광, 성광벤드, 피팅 업체들 보시고, 네. 자, 꾸준히 네, 움직일 애들은 아직도 바닥에 있는 애들 많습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고요. 오늘은 네, 종목을 추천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네, 그냥 즐기세요. 네, 아유, 뭐 수익도 별로 없다? 아닙니다. 손실이 회복된 것도 즐기셔야죠. 자, 이제 삼성전자는 공식적으로 제가 볼 땐 오공주를 통한 사람들은 손실 난 분 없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닐까? 네, 자, 항상 말씀드렸었죠. 자, 파이팅! 힘내시고요. 그럼 지금 이차전지 물려있는 분들, 네, 물 타고 이럴 때가 아니라 기다림을 가져야 될 때라는 거를 꼭 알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나중에 움직일 거예요. 반도체, 네, 지금 업황 완벽하게 회복한 거 아니에요. 기대감으로 가는 거죠. 자, 그리고 아, 로봇주 말씀드려야지. 자, 레인보우 오늘 드디어 이십만 원 근처 갔습니다. 자, 안 무너진다 그랬잖아요. 네, 이십만 원 왔어. 일부 차익 실현하면서 왔어. 왔구나, 왔어. 그 다음엔 어딜 가야 돼? 네, 여기를 가는 거죠. 오늘 시간에서는 어떻게 됐어요? 시간에도 괜찮지 않았을까요? 네, 알아서 찾아보시고요. 자, 오늘 시간에서 올라온 애들도 여러분들 잘 챙겨보세요. 네, 엑시콘 시간에 올랐네. 이런 것들은 쫓아가지 말고, 아유, 바보전제약도 올랐네. 네, 알루코, 네, 원자재들. 경기가 이제 좋은 쪽으로 가면은 원자재 끊겼는데 경기가 또 좋아지면 원자재들도 많이 오를 거고. 자, 여기 있네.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십만 사천 원에서 내일 시작하겠네요. 파이팅! 네, 이 이상은 네, 그들의 영역. 네, 하지만 거래가 이렇게 들어왔다는 거. 네, 이번에 좀 기대 잘 해보시고 수익은 잘 챙겨 놓으셨을 테니까, 네, 따뜻한 커피 드신 분 커피값은 뽑아놓고, 네, 이 위를 노려보는 거. 여기 돌파하면 어떻게 돼요? 무지개가 뜨는 거지 뭘. <laughs> 그쵸? 네, 이거만 보지 말라 그랬죠? 뭐 보라 그랬어요? 차트가 이쁜 거. 스타스타, 로보스타. 어, 오늘 종목들이 다 무지개, 별. 네, 얘도 벌써 이렇게 삼만 육천 원 갔네. 자, 이제 즐길 준비하는 겁니다. 파이팅! 네, 남쪽 나라 커피. <laughs> 느리게 드시는 커피가 좋다고 항상 말씀드렸죠? 네, 축하드리고요. 감사하고요. 네, 복 받으세요. 네, 여러분들의 소중한, 네, 땀의 노력으로 커피 드시는 거, 네, 커피값도 뽑으시고 좋은 일에도 동참하시고, 네, 오공주 차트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종목을 매일매일 제가 뽑아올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시장도 재미있게 이렇게 여유있게 보면서 함께 나아가시죠. <laughs> 무슨 대통령도 아니고 함께 갑시다. 파이팅입니다. 네, 여유를 갖고 인생을 즐기세요. 소중한 일상을 우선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파이팅!